남은 인생 이렇게 살다 갑시다. 사랑하는 친구들이시여, 우리네 인생길이 아무리 고달프고 힘든 가시밭길이라고 말하지만 우리 세대가 걸어온 여정은 왜 그리도 험난했고 눈물로 얼룩진 한많은 세월이었나요? 찢어지게도 가난한 이 땅에 태어나 새파랗게 돋아나는 새순 같은 나이에 전쟁이 뭔지 평화가 뭔지도 모른 채 목숨 건 피란살이 서러움을 겪었고 하루 끼니조차 해결하기 어려워 감자밥, 고구마밥, 시래기죽으로 연명하며 그 지긋지긋한 허기진 보릿고개를 슬픈 운명으로 넘어온 꽃다운 젊은 나날들을 돌아보면 굽이굽이 눈물겨운 가시밭길, 그 길고도 험난했던 고난의 세월을 당신은 어떻게 넘어왔는지요? 지금은 무심한 세월의 파도에 밀려 육신은 이미 여기저기 성한 데 하나 없고 주변의 아까운 지인들은 하나둘씩 불기의 객으로 사라지고 그래도 지금까지 힘든 세월 잘 견디며 자식들 잘 길러 부모 의무 다 하고 무거운 발걸음 이끌고 여기까지 왔으니 이제는 얽매인 삶 다 풀어놓고 잃어버렸던 내 인생 다시 찾아 남은 세월 후회 없이 살다 갑시다. 인생 나이 70을 넘으면 이성의 병이 허물어지고 가는 시간 가는 순서 다 없어지니 남녀 구분 없이 부담 없는 좋은 친구 만나 산이 부르면 산으로 가고 바다가 손짓하면 바다로 가고 하고 싶은 취미생활 마음껏 다하며 남은 인생 후회 없이 즐겁게 살다 갑시다. 한많은 이 세상 어느 날 갑자기 소리 없이 훌쩍 떠날 적엔 돈도 명예도 사랑도 미움도 가져갈 것 하나 없이 빈손으로 갑니다. 동행해 줄 사람 하나 없으면 자식들 뒷바라지 않느라 다 쓰고 쥐꼬리만큼이나 남은 돈 있으면 행여라도 사랑 때문에 가슴에 묻어둔 아픔이 남아있다면 미련 없이 다 떨쳐버리고 당신이 있어 나는 참 행복합니다라고 진심으로 얘기할 수 있는 친구들을 만나 남은 인생 건강하게 후회 없이 조용히 살다 갑시다. 항상 편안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